덴마크 선사 셀시우스 쉬핑이 삼성중공업에 180K급 LNG 운반선 2척을 발주한 것으로 확인됐다며 외신 뉴스인 트레이드윈즈로부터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올해 2021년을 일주일을 남긴 시점에서 마지막 발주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셀시우스 쉬핑은 지난 2018년 삼성중공업에 LNG 운반선 4척을 발주하였고 2019년에 2척, 그리고 올해 4척을 발주하여 삼성중공업에만 무려 10척의 LNG선을 발주하였습니다. 셀시우스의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본 결과 뉴스에서 알려진 것과 같이 삼성중공업에 발주하여 인도받아 현재 운항 중인 4척과 함께 6척의 LNG선이 건조 중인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셀시우스가 보유하고 있는 LNG선 10척 전부 삼성중공업에 발주를 한 것 외에도 셀시우스는 오는 2025년까지 LNG선을 20척으로 늘릴 계획이라고 밝혔었는데요. 올해 최종 발주분이 2024년 3월 인도로 짐작해볼 때 남은 10척의 LNG선도 2025년까지 인도에 받기 위해서는 부족해진 도크를 선점하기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발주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12월 21일자 트레이드윈즈에서 밝힌 LNG선 2척은 셀시우스에서 인도받은 4척과 삼성중공업에서 건조 중인 6척에 해당하지 않고 2025년에 LNG선을 인도받기 위한 나머지 10척 중 2척인 것으로 짐작됩니다. 이 2척을 제외하고도 남은 8척을 2025년도에 인도받기 위해서는 2022년에도 계속해서 삼성중공업의 발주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2022년에는 카타르로부터의 대규모 LNG선 발주 러쉬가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도크 슬롯 확보를 위해 LNG선을 운용하는 해운사들의 추가 발주 또한 매우 빨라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올해 2021년까지는 일감을 확보하기 위해 부족한 도크를 우선 채우기 위한 수주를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는 높은 성과를 받는 것을 목표로 각 조선사들은 선별 수주 양상으로 진행될 것입니다. 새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새해에도 어김없이 어느 선사가 어느 조선소로 발주와 수주의 백고동을 올릴지 기대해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